비가 너무 주룩주룩 촉촉하게 내리는 밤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 무엇이냐, 이 화분에다가 파를 야무탁지게 한 다발을 꽂아 놨었어요. 이 비가 온 게 파가 파릇파릇해진 게 또 파 생각도 나고, 또 파 생각 나면은 뭐요, 파전이 생각이 나고, 그래서 이 시간부로 지금 파를 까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일부는 다 까놓은 것이고 저 사람이 지금 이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예, 우리 김 여사님 인사하십시오.
아따, 허벌나게 반갑소. 나 김여사요. 모르면 공부하시오. 근데 눈이 내가 죽겠다요.
그러지요.
이것이 폐가 아니고 원래 대파요.
그래서
앞주인이 심어놓은 것이. 근데 비가 안 와버렸잖아. 지그들이 집에 들어와서 물 안 줘보고. 그래갖고 나는 이게 쪽파인 줄 알았지. 근데 어머 이모 그 대파예요 스님이 뭐 이러더라고. 아우, 진짜냐? 그랬더니 예, 대파예요. 깜짝 놀라버렸잖아. 그래갖고.
왜 이것이 우리가 이 시간에 해야 되는지 이유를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우리는 자고 일어났으니까 이제 밥 먹고 인공섬 산책을 가려고 했는데 비가 좀 많이 와본 게 맞을 수 있는 비가 아니잖아. 아, 일단 피하는 게 상수다. 그래갖고 파를 까갖고 찌짐을 구워갖고 아침에 우도로 들어갈랍니다. 그래가지고 시아버지랑 아침 조를 하고 저 닭다리 거시기 또 김치찜도 해놨거든요. 맛나게. 그거하고 찌짐 구워갖고 가면 또 우리 아버지 또 입시주 반병 먹어버리거든. 반주로 저녁에. 우리 아버지 술 안 먹어. 저녁 반주 살짝. 알죠? 김자 장자 웅자씩 응응 하시는 양반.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몇 안 되지만 참 난 소중히 여기요. 왜냐면 가족 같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귀해요. 그리고 요 근래 그 성함이 누구냐? 그 선생님 은주? 은영이?
누구예요?
어? 아, 이 말해봐. 이름이 뭐야?
아, 우리의 소중한 그대 김은아 씨요.
아, 우리 은하님. 아따. 그런 충고 너무 좋아요. 그 지적을 해줘야 돼. 사람이 모르는 것은 배워야 돼. 어? 자꾸 내가 모른다고 이렇게 움츠러들 이유가 없어. 뭐 우리가 막 두 번인데 뭐 어쩌라고. 이게 어떤지 이쁘게만 봐주시오. 하다 보면 늙었지. 처음부터 선수가 어딨어. 나가 암만 100통이라 해도 진짜 100통을 따라가겠습니까? 못 따라가지. 200통을 못 따라간단 말입니다.
뭐?
그랑께.
방금 래퍼 같았어요.
<laughs> 그랑께 거시기해야지.
음,
저기 댓글도 달아주고 참 관심을 우리한테 주신 게 우린 그것마저 사랑스럽소.
그러죠.
그중하시오.
김문화님이 참 뭐랄까 배려심이 있고 촌철살인.
응. 아니 이제 우리를 생각해서 그런 거야. 왜냐면 그런 거 생각이었고 우리한테 관심이 없으면 그런 말씀도 안 하시지.
그러죠.
이게 내가 이게 고맙다 그거요.
그러죠.
그리고 항시 사람의 민지야, 우리 또 둘째 누구냐 자기야 태균아, 우리 막디 아직 안 컸으니까 그 하나는 또 이름 거론하지 말라 했으니까 이름도 거론하지 말고 놈처럼 살면 된게. 항시 사람이 감사를 하고 사랑한다면 사랑한다고 표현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.
또 그런 이야기 <laughs> 넘어가지 말고.
마음속에 담아놓으면은 그거 누가 알아요. 그리고 좋잖아. 자기가 사랑해. 고마워.
자기는 표현을 잘 안 하잖아요.
나는 나가 표현을 왜 안 하든가.
음.
엊그저께 이불 속에서 뽀뽀 한번 해줬잖아. 그럼 됐지. 아이 정말.
아유 정말.
나는 몸으로 늘 말하잖아. 꼭 그렇게 얘기하겠어.
요새 그래서 어제 느꼈죠. 바로 말 안 하다 보니까 또 요것이 사그라들어 버리잖아요.
많이 느껴버렸지.
그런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자꾸 연습이 자꾸 실전을 뛰게 해줘야 되는데.
그러면 자기야 여자는 멘스할 때 하면 안 돼. 아이 정말.
그럼 애기는 언제 가져요? 멘스할 때 갖는 거 아니에요?
멘스할 때는 더러워서 하면 안 돼. 여자한테도 안 좋고 남자한테도 안 좋대요.
그러면 앞으로 그것을 합시다. 아, 대가리 다 잘랐어요?
그거 까. 그 애기 파도 까. 어쩔 수 없다.
또 그러지 말아요.
뭐 어쩌다고.
또 책상 밑에 위에 다리를 뻗어가는다고.
롱다리는 그렇다. 롱다리. 나가 니처럼 1대1은 아니잖아.
그렇다고 다리를 뻗어가지고 그것도 바지 속으로 내어불라면 어쩌요. 참 우리가 아무리 신혼이지만 에휴.
어머, 칼을 거꾸로네.
이라고 부부가 마주보면서 이렇게 팔을 까는 시간이 과연 일생 중에 몇 번 있을까요? 이렇게 모든 순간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되 될 수 있으면 잠자는 시간은 피해서 하세요. <laughs> 위에 요거 까다 보면 이제 잠도 못 자. 눈이 매워가지고 아 좀.
그게 자기가 팔이 아프다. 팔이 아픈 게 앉아서 해야 된대.
그랑께 여기다가 고속을 하지 말고 여기다가 까 하고 나중에 이렇게 버리고 해. 거기다가 억지로 여우려고 난 계란 거 아니에요.
네가 늘어놓는 거 싫어한 게 나 그러지. 네 한 개는
아이 나야 팔이 길고 그 거숙이 높이가 있으니까 그러네.
그 시간에 소리 하고 있네. 이씨.
자기는 자기 또 스타일대로 해야지. 자꾸 또 나 따라 하시는.
나는 막 묻혀버려. 막 빡해불지.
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래. 나와 같이 살 수가 없는데 자기들이 나처럼 되고 싶어 하는데 그것은 욕심이야. 왜? 나는 욕심이라는 것 자체가 없거든. 그래 나는 10만 원 있으면 그날 하루 10억 같이 쓰고.
아니 누구 누나들한테 입금 좀 하라고 해라고. 10만 원.
또 그런 동영상 촬영하는 그런 얘기 못해.
왜 누구 누나들 다 본디. 애기 용돈을 왜 안 줘?
아, 참 누구 오빠들은 석중이 오빠는 더 하더라.
책이라도 사준다 우리 오빠들은. 나 묻고 싶은 거 보시라도 해준다.
야, 우리 누나들은 그 거기서 갈 때 얼마씩 해버렸어.
뭐?
다 할 만큼 해봤어.
아니 누구는 어차피 그 자체가 집안이니까 그러지. 이 양반들은 생판 한 번도 안 본 양반들인데 어?
뭐
선례 기절 릴레이 보면 보시 들어오고 해본디 뭐 그걸 못 오냐? 이 뭐 1년에 한 번 결혼하면 1년에 한 번 결혼하냐?
니님이
평생 한 번 하는데 그럼 그 정도 돈 안 주냐?
그럼 우리 1년에 한 번씩 하게.
그럴까? 그럼 되겠다. 너 똑똑하다.
내년 이제부터 1월 22일 날은 무조건 뭘 하냐?
결혼식 또 하는 거야?
그러지.
그러면 그 내년에는
청첩장은 이제 내년 반지 돌리고.
그래야겠다. 그럼 드레스를 입어야지.
드레스 또 그런 거 감정 상해가지고 어?
티아라. 티아라.
티아라가 뭐야?
머리에 쓰는 거.
티 알아? 티 알아? 응.
한나 깐디 짐이 아까 팔을 뭐 자꾸 노냐 찌냐? 파랑 느끼냐? 아니 나! 그리고 우두양 너 전화 꺼놨더라. <laughs> 너 필요할 때만 나한테 전화하고 우두양 너 잡히면 뒤져. <laughs> 나 못 잡을 것 같지? 나 냄새만 맡고 쫓아가면 나 개꼬여. 나 비염 있는데 개꼬다. 그러면 뭔지 알지? 조심해. 내 우두 핵간스러울 줄 알아. 진짜.
아, 뿔을 다 쳐버려가지고.
그러고 저기 거시기 까마귀 씨 없더라. <laughs> 없어. 희한하더라. 있어야 되는데 없어. 이게 뭔 일일까? 그리고 저기 삼촌 어저께 퇴근하면서 들어가다 고개를 살짝 돌려봅디다. 뭐 때문에 그래요? 뭐 집들이 뭐 아유 우리 조카 뭘 하나 해줘야지 이러더만 소주 이틀 연속하고 묵고 오도가도 안 해버려 혼자. 아 곤란하다요. 응? 구두 하, 나가 만만하게 보고 들어갔는데 만만해. 하하하 엄청 만만해 불어. 진짜 접수가 끝나고 있으니까 상황 전열이 천천히 하려고요. 나가 빨리 해서 못합니까? 헷갈리게 뭐 지그들 가서 해본디. 인생 날로 먹는 것이 원래 돈 버는 놈 따로 있고 쓰는 놈 따로 있고 그러지라. 많이 살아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
아이고, 우리 염소 삼촌은 <laughs> 기사회생 하신 것 같은데.
아, 또 다시 쪼그라들었어.
아, 그래서 못하겠어? 왜? 아, 그랬구나. 염소 삼촌 때문에 그랬구나. 아, 헷갈리시라, 헷갈리시라. 어저께 우리 공원 갔다 왔거든요. 근데 공원 좀 바빠버렸어. 근데 바쁜 게 둘째치고 배가 고파갖고 맘스터치에 김떡만이지 자기야.
응.
김떡만 갈릭 말고 매운맛을 먹으러 갔어요. 근데 사장님이 여기 아팠는가 봐. 뭐 수술로 인한 그 시기로 좀 쉰다 하더라고 당분간. 와, 처음 봐버렸어. 진짜 머피의 법칙이라고 아시죠? 딱 머피의 법칙이었습니다. 그래요.
돈 싫어, 명예 싫어.
따분한 음악 우리 정말 싫어. 펑키 비트에 신나는 댄스 노래하는 챙겨리 안 하냐 너? <laughs>
괴롭히는 하등이 댄스는 재용이, 경이. 재용이 요새 뭐하냐?
재영이 결혼했잖아.
결혼을 해?
딸라고 샀잖아.
아니 요새 못해 간게.
놀지.
하늘이야 제주도에서 지금 낚시하고.
응. 그것도 원래 노는 게 전문이잖아. 노는 게 제일 좋아. 나는 뽀로로지로. <laughs> 노는 게 제일로 좋아. 아, 오늘은 미래소주 코나를 메고 싶다. 창살 하나 들고 바닷가로 들어가서 막 쑤셔보고 싶다. 한나라도 더 걸리라고. 아, 또 둘이 하니까 역시 빨라. 혼자 했으면 30분은 더 해야 되는데 둘이 함께 이러고 빠릅니다. 그래서 손뼉 아니 뭐냐 벽지장도 붙들면 낫다.
나는 당신에 대한 사랑뿐이요.
둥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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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그라. 어저께 보름이었어요. 다려 다려 아, 밝은 다려 이 탈모가지 않나 보다. 언니야 네가 불러라. <laughs> 따라 부르고 있었지. 아니 못 언니야. <laughs>
5월에 뜨는 저달 시부모님 처가살이 3월에 뜨는 달은
삼돌이가 만나는 날 4월에 뜨는 달은 님 그리워 뜨는 달. 뜬가라 뜬가라 뜬가 뜬가. 아니 노래방 가면 좀 듣더만 블루투스 마이크를 좀 켜야겠다.
3월에 뜨는 저 달은 지순 메고 걸음친다.
그러지.
집에서 잠 안 자고 벌떡 일어나 밥에 먹고 밭으로 간다.
한 손엔 호메 한 손엔 바구니 꽃다리 메고 가본다.
깜짝 놀래. 어이 말이 이거. 한 손에는 바구니 이래야지 바구니라 보니까 좀 이상하잖아.
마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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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 이름 김일월이 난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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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나는 원래 모든 것을 짜잘하게 안 하네. 딱 해불지 야물게.
뭘 야물게 했는데 좀 야물게 좀 하소.
응?
자기 인생에 가장 야문 것이 뭔지 알아?
응, 몰라.
자기 태어난 그 존재 자체만으로 자기는 대단한 일을 한 거예요.
자, 우리 김 선생 이만큼 깠어, 이만큼. 보이시죠? 자, 법연이 이만큼 깠어, 이만큼.
그걸 또 패를 나누다니.
와,
패를 나눠본다. 아하, 패를 나눈 게 아니고 패를 나눠본다.
기가 막혀. 우리가 뭘 맨날 한테 깨. 복창질을 해, 복창질을.
패를 나눈다라.
어머, 눈이 너무 맵다요. 이제 파 씻고 나 거시기 할란게. 우리 거시기 합시다. 잘 자요. 삐로롱.